위하여 승리를 두산에. 베어스 우리의 싸우자 나가자. 외쳐라 힘차게 오늘도 위하여 승리를 두산에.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오늘도 힘차게 외쳐라. 나가자 싸우자 우리의 베어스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최강 두산 달려치고 힘차게 위하여 승리를 두산에.
수비 두산의 정수빈 수비 승리를 위하여 수비 힘차게 치고 달려 최강 두산 정수빈.
오오오오 위해 승리를 두산. 다같이 위해 승리를 두산.
두산 승리를 위해 다같이 김재환 두산 승리를 위해 워오오 워오오.
안방마님 두산에 날려줘요 홈런을 날려줘요 안타를. 안방마님 두산에 안방마님 두산에. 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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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라 홈런. 최강 두산 날려라 안타. 최강 두산.
최강 두산 양석환 안타 날려라. 최강 두산 양석환 홈런 날려라. 오 양석환 오 양석환 오 양석환 오.
워 외쳐라 모두 위해 승리를. 최강 두산 최강 두산.
최강 두산 케이블 최강 두산 케이블 승리를 위해 모두 외쳐라. 오 케이블.
두산에 최강 두산 안타 안타.
강승호 안타 강승호 안타 최강 두산 강승호 두산의 강승호.
최강 두산 날아올라라 힘차게. 최강 두산 빛날 찬란하게.
찬란하게 빛날 최강 두산 이우찬, 힘차게 날아올라라 최강 두산 이우찬.
워워 안타 안타 두산의 워워 안타 안타 두산의
두산의 김대한 안타 안타워 두산의 김대한 안타 안타워.
위해 승리를 오오오오 날려라 위해 승리를 두산에 달려라 치고 힘차게 두산에
두산의 김민석 힘차게 치고 달려라. 두산의 김민석 승리를 위해 날려라. 오, 승리를 위해.
최강 두산 안타 안타 두산에 날려라 날려라 날려라.
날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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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산의 김인태 안타 안타 김인태 최강 두산 김인태.
오 위해 승리 베어스 날려라 홈런 날려라 안타.
김기현 안타 날려라. 김기현 홈런 날려라. 베어스 승리 위해 오오오 김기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도루하고 안타치고.
조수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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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치고 도루하고 라라라라라라라라.
최강 두산 안타 두산 오 두산 안타 두산.
두산 박준영 안타 박준영 두산 박준영 오 두산 박준영 안타 박준영 최강 두산 박준영.
두산의 오 오 날려라 힘차게. 두산의 오 두산의 오.
오 두산의 장승현 오.
장승현 힘차게 날려라 오 장승현 오 두산의 장승현.
최강 두산 날려라 안타를. 최강 두산 날려라 홈런을. 최강 두산 날려라 안타를. 최강 두산.
최강두산 오명진 안타를 날려라. 최강두산 오명진 홈런을 날려라. 최강두산 오명진 안타를 날려라. 최강두산 오명진.
날려라 안타. 어어어. 최강 두산 최강 두산.
최강 두산 김민혁 최강 두산 김민혁 안타 날려라.
안타 멀리죠. 날려주세요 안타를. 안타 두산에 날려주세요 안타를.
안타를 날려주세요. 두산의 안타 박계범. 안타를 날려주세요. 저 멀리 안타 박계범.
워 위하여 승리를 go go. 달려라 힘차게 go go. 두산의 go go.
두산의 안재성 힘차게 달려라 승리를 위하여.